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여러분을 늘 유튜브로 만나 뵈면서 진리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수도사들의 아름다운 영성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제게 주어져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울고 싶을 때 웃었던 파코미우스 수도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쩔쩔맬 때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죽고 싶고 외국으로 도망가고 싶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더구나 요즘은 코로나로 인하여 우는 사업, 우는 사람, 우는 기업, 우는 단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힘들 때 <clears throat> 참으면 이류 인생이에요. 힘들 때 울면 삼류 인생이에요. 힘들 때 도피하면 사류 인생이에요. 힘들 때 도전하는 사람 일류 인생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수도원을 세운 사람은 안토니우스입니다. 안토니오라고도 말하지요. 그는 어, 제자들이 이 동굴 저 동굴에서 은거, 독수 수도하다 보니까 죽어도 몰랐어요. 가보면 시체가 썩어져 있어요. 그래서 파코미우스가 공주 수도원, 같이 살면서 수도하자. 그래서 파코미우스가 공주 수도원을 세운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이집트에 있는 안토니오 수도원이고요. 어, 그 파코미우스의 에, 과거는 이렇습니다. 콘스탄티 왕제가 로마를 지배하고 있을 때 온 세계가 그의 손아귀에 들어있었지요. 그때 페르시아가 로마를 침범합니다. 군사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점령지에 젊은이들을 모아서 군인을 만듭니다. 페르시아하고 전쟁하려고 하는 겁니다. 파코미우스는 그때 스무 살이었어요. 아직 군대에 끌려갈 나이가 아니었는데 그 징집을 책임진 사람이 할당량의 숫자를 채워야 하니까 좀 자격이 부족해도 무조건 끌어갔습니다. 파코미우스가 그때 강제로 끌려갔습니다. 갑자기 몰려든 군사들 먹을 것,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이 없었어요. 그때 마을 사람들이 와서 굶고 있는 군인들에게 빵을 주고 음식을 주고 마실 걸 줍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아니었으면 그 군인들이 굶어 죽었거든요. 그때 파코미우스는 그들에게 조용히 물어봅니다. 당신들은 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나요? 그랬더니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들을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파코미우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기독교인들을 처음 만났어요. 그런 열악한 울고 싶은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때가 아니면 그는 수도사가 될 수가 없었거든요. 그때 그는 기독교인들이 주는 빵을 먹고 처음으로 그날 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람들과 떨어진 호적한 곳으로 가서 첫날 밤을 지새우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날입니다. 첫 기도입니다. 어쩜 그렇게 단순하게 그렇게 행동할 수가 있었는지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입니다. 이런 기도를 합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모든 성도들의 하나님이시여, 속히 나를 풀어주옵소서. 이 불행에서 나를 구하여 주옵소서. 살려주시면 평생 인류를 위하여 봉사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모든 징집된 청년들은 배로 끌려갑니다. 그곳에서도 굶주렸습니다. 끌려간 군인들은 방탕하기 시작합니다. 파코미우스를 못된 대로 데려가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에 단호히 거절하고 죄짓지 않습니다. 바르게 삽니다. 단호하게 삽니다. 멋진 사람입니다. 파코미우스가 기독교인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콘스탄틴 황제가 페르시아를 이겨요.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군사가 필요 없으니까 징집을 면제한다. 군대를 해산합니다. 그때 돌아와서 지독하게 고생했던 그 고생을 금욕 삼아 그는 수도사가 됩니다. 철저히 수도합니다. 칠천 명의 제자들이 몰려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꾸역꾸역 몰려와 그의 영성을 전달받으려고 합니다. 죽을 뻔했던 사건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천 명쯤 모이는 <clears throat> 부흥회 가서 여기 한 번이라도 과거에 죽을 뻔했던 사건이 생긴 사람 손 들어봐요 그랬더니 칠십 퍼센트가 손들어요. 사람들은 누구나가 죽을 뻔한 사건이 생긴 거 있거든요. 그거 다시 일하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신 것 다시 깨닫고 다시 우리 다짐해야 됩니다.
역사상 글을 가장 잘 쓴 사람을 셰익스피어로 보지요. 그는 가난해서 먹을 게 없었습니다. 기본적인 생활이 되질 않았어요. 절박함 속에서 먹을 것을 벌어들이려고 글을 썼던 것, 궁여지책이었지요. 그는 울리려는 환경에서 울지 않고 웃었습니다. 도전했습니다. 드디어 최고의 문필가가 된 사람이 셰익스피어입니다. 지금 셰익스피어가 태어난 마을은 온통 연극, 그리고 셰익스피어 때문에 먹고 삽니다. 자연산 고기가 왜 그렇게 맛이 있을까요? 자연산 고기는 세찬 파도, 환경을 이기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양식은 편안하게 주는 거 먹고 온도도 맞춰주고, 그러니까 고기 맛이 없습니다. 우리 영적 싸움한 사람들이 맛이 있습니다. 무지개를 보려면 비를 맞아야 합니다. 서리가 알곡을 만드는 법입니다. 힘들 때 우는 사람은 이, 삼류 인생입니다. 울릴 때 울지 말고 웃어야 됩니다. 파코미우스가 그랬습니다. 무지개를 보려면 비를 맞아야 돼요. 비 없이 무지개가 없습니다. 나는 세계적으로 삼백여 곳 수도원을 다니면서 수도를 배웠습니다. 수도복을 입고 수도하는 수도사, 수녀들은 한결같이 아픔을 딛고 일어선 거룩한 분들이었습니다. 문제가 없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문제를 이긴 사람들이었습니다. 아토스에서 데오로고스 수도사, 당나귀를 타고 다니면서, 여기 아토스 산의 삼분의 이 능선이거든요. 그 높은 산을 당나귀 타고 다니면서 선교하고 있는 그의 모습, 아토스에서 봤습니다. 수도원마다 음, 종이 다섯 개가 걸려 있죠. 종소리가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종의 크기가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 종소리 나면 노동해라, 이 종소리 나면 침묵해라, 이 종소리 나면 밥 먹으러 와라. 종소리 듣고 움직입니다, 수도사들이. 근데 예배 드리러 와라 할 때는 다섯 개 종을 다 땡그랑땡그랑 다섯 개를 다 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오감을 다 동원해서 예배 드려라. 우리는 오감이 있습니다. 눈, 시각, 코, 후각, 입, 미각, 귀, 청각, 손, 촉각. 이 다섯 가지를 다 동원시켜 예배를 드려라. 그래서 예배 드리러 오라고 할 때는 다섯 개 종을 다 치게 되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 수도사들의 모습, 모든 걸 극복하며 하나님과 합일되려고 나가는 모습 속에서 저는 그들의 거룩함을 보았습니다. 매력적이었습니다. 거친 파도가 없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울려는 환경을 이긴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믿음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었습니다.
나를 울리는 환경 앞에서 울지 말고 웃어야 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어요. 젖지 않고 마르는 빨래 없어요. 파도 없이 항해하는 배 없어요. 힘들 때 울면 삼류 인생입니다. 우리 이겨야 합니다. 승리하십시다. 샬롬.